어, 뭐야? 네, 여보세요? 네네. 제주도에 항공우주박물관이 있는데, 아, 근데 제주도 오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게 있는지 모른다고요, 제주도에? 아, 그러면 제가 직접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헬기 준비해 놓으세요. 준비됐나? 준비됐습니다. 뛰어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태풍이 불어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제주항공우주박물관에 와 있는데, 어, 여기 온 이유는 여러분들 바람이 너무 세서 들어가서 마저 얘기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더 업그레이드 판입니다. 와, 보이시죠? 업그레이드해서 이 태극기도 있어, 태극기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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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서, 무서운데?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자, 이제 다 눌러볼까? 오! 우와, 오, 낙하산 펼쳐져, 낙하산, 낙하산. 야, 어디가? 야, 야, 어디가? 여러분들 이제 들어왔는데요. 와, 이 장난 아니다. 진짜 커, 진짜 커, 진짜 커. 바로 오른쪽이 드론 크래쉬. 이게 브이알로 먼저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실전으로 한다고 해요.
Ready, go!
내 드론이 어디있지? 아, 이거구나. 오, 오.
가다!
아, 아깝다.
Game over.
어, 어디 갔지?
어디로 가야 하오?
저희 이제 경기 종료하셨고.
어, 끝났네? 끝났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실전으로 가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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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이죠? 사실은 좀 위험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붙, 붙진 않고 고가래요, 고가. 호팝 이거 떨어뜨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구경을 시작해 봅시다. 와, 보세요 여러분들. 이 천장 보면은 이 비행기들이 떠 있어, 떠 있어.
우와, 여기 보면 공군도 적혀 있어요. 이거 진짜 실제 우리나라 공군에 썼던 비행기인가 봐요.
이야, 장난 아니다. 와, 진짜 복잡해 보여 이거. 와.
자, 이 제트 엔진 설명을 하는데,
상영 시간은 일 분 십이 초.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탈 수 있게 이렇게 계단이 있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거? 가자. 와, 이거 진짜 약간 영화 속 한 장면 같지 않아요? 에스에프 영화 한 장면 같은데.
어, 이거 실제로 이거 비행기 조정을 체험하는 거라고 하는데, 오!
아, 편하다. 오, 시작했어, 시작했어. 자, 가본다, 가본다. 오, 잠시만, 미사일도 쏘는데? 속도 up, 속도 up. 아, 머리야, 머리야, 머리야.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엄청 안정적이지 않아요? 오.
잠시만, 여기, 여기 육각 모자이크가 있는데,
여기가 맵에 끝나는 지점인가?
How things fly.
비행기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알아보는 것 같은데, 학력.
아시겠죠? 사실 허팝도 잘 몰라 이런 거. 뭐야 이건? 아, 진공. 허팝이 옛날에 이 송풍기 가지고 달걀 이렇게 공중에 띄우고 했었는데, 가자! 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두두두.
쓰리디 프린트들이 엄청 많네요. 와, 엄청 큰 것도 있네. 쓰리디 프린트로 이거 만든 느낌인데 이거. 와, 여러분들 보이시죠? 와, 이런 별자리부터 시작해서 이런 거, 와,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진짜 섬세하고 이거 와, 대박 대박. 자, 여러분들 이제 이 층에 왔는데 이 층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우주를 배경으로 한 곳이라는데 한번 가봅시다. 오, 이거 허팝 교과서에서 많이 보던 거.
야, 이런 거 실제로 다 이렇게 갖다 놨네. 조선시대 책들. <gasps>
대박 대박. 와, 오, 별자리가 다 나오네. 별자리가. 유월 사일 잘 됐어.
뜨죠, 뜨죠, 저기. 오.
여기는 이제
우주, 로켓 발사 이런 쪽인데 한번 가봅시다.
사람이 이만한데 로켓은, 자, 그리고 여기 보이죠? 이거 이 로켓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여러분들, 우리나라 거예요. 우리나라 거, 우리나라 거.
야, 신기한 거 많다.
어, 이거 허팝이 한번 먹방 했었는데, 우주인 먹방. 이거 먹어, 이거 먹었었는데, 이거 아이스크림.
어, 뭐야 이거. 우주복 선택. 허팝 나온다. 허팝 나와. 허팝 나왔어. 허팝.
방상 인간들은 뭘 알고 싶느냐?
지금까지 허팝이 이렇게 많이 박물관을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해보았는데 이제는 직접 몸으로 하는 익사이팅 체험하는 것도 있대요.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재밌다는데 재밌겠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번개레이싱. 야, 여기다 여기. 야, 쓰리, 투, 원 갑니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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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허팝 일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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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지뢰, 지뢰. 저거 지뢰예요, 지뢰. 오.
우와!
조준 발사! 맞춰서, 맞춰서. 그렇지, 그렇지. 삼 초 이제 멈춰 있는 거야, 지금. 자, 좋아요, 좋아요. 자, 허팝 지금 일 등으로 들어섰고. 허팝 너무 잘하는데. 아, 여러분들 토끼와 거북이 맞죠? 좀 자다 갑시다. 어, 뭐야. 여러분들 졸음 운전 안 돼, 안 돼, 안 돼. 알았지? 어, 또 지뢰 밟았어, 지뢰. 자, 갑니다, 갑니다. 어, 나 지금 폭격 맞았는데 지금 나 다섯 대 맞았어. 다섯, 여섯 대. 아, 미사일 맞았어, 지금. 아, 나 몇 대 맞은 거야, 지금. 한 미사일 한 스무 대 맞은 것 같은데요, 지금. 갈 생각을 안 해, 지금. 여기는 사 층인데요.
사 층의 좋은 점은 이 삼백육십 도 전경을 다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녹차밭, 녹차밭도 쫙 있고. 저 지금, 와, 구름에 가려진 햇빛이 쫙 내뿜는 거, 와, 엄청 멋지지 않아요?
어, 여러분들 지금 좋아요 안 하고 보고 있는 거 다 보여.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아까 허팝이 밖에 딱 보니까 이 비행기가 있던데.
오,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실제 그건데. 자, 들어갑니다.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운전석도 다 앉아볼 수 있고.
와, 진짜 이거 옛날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것들인데 이게 실제예요. 이거는 실제.
와, 이 대박인데 이거 진짜. 야, 여러분들 와보세요. 이거
이 바닥이 빵 내려가면서 이제 딱 길이 열려요.
탱크라든지 장갑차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비행기에 실어지기도 하던 수송선 개념이네.
비행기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으면 항상 이제,
출입 금지 이런 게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가까이 가고 들어갈 수도 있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는 허팝, 여기는 허팝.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좋다 좋다. 시청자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고 있다고 한다. 야, 여러분들
허팝이 또 에스에프 좋아하고 우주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제주항공우주박물관. 어, 여기 완전 내 취향이야, 내 취향. 자, 그럼 여러분들 제주도 오면 많이 많이들 놀러 오세요. 그리고 허팝에 했던 것들 직접 해서 인증 한번 남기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제주도 또 맛있는 거 뭐 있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겠다.